긴급 엔에스씨 시간입니다. 자, 김준형, 김희교, 최성훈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잘하고 계신데 엔에스씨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
<laughs> 우리가 원래 개념이 좀 못해서 쓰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<laughs> 이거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.
바, 바꾸든지 없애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잘하고 있습니다, 저는.
<laughs> 자, 이재명 대통령이 어, 나토 안 간다고 그래가지고 또 보수 매체랑 보수 정치인들이 일제히 큰일 났다, 외교 망했다 해서 섭외했는데 그, 그 뒤에 보니까 일본도 안 가고 호주도 안 가고 막.
네. 그게, 그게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
우리가 해서 그들이 안 가고 또 세 명이 서로 정치적 부담을 분산시킨 최고의 결정입니다.
그렇죠. 그 역할을 한국에 해주길 항상 기대했거든요.
예.
일본도 안 가는 이유 중에 하나를 한국 대통령이
그러니까,
아, 예.
불참한다는 걸 들었어요.
그러니까요.
저는 꽤 뿌듯합니다.
이재명 대통령도 안 간다는데 하고 이시바에서 우리도 안 간다.
예.
호주도 안 가고 그 맨 앞에 물론 트럼프도 안 오는 것 같은데 라고 토를 달았는데 안 가고 싶었던 거예요, 다들.
예. 예, 맞아요.
예.
안 가는 게
안 간다고 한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? 예.
아니 마지막까지 거의 기자들 얘기 들어보면 지금까지 다 쌌대요.
예. 아니, 그러니까 처음에는 안 간다고 하다가,
음. 원래는 안, 사실 제가 저도 계속 처음부터 가지 말라고 사실 일관되게 얘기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분이 좋은데, 어, 예, 사실은
예. 그러다가 중간에 간다고 하다가, 그죠? 그, 그 지 세븐 가는 전후에는 참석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, 이렇게 나왔.
왜냐하면 둘 중에 하나였거든요.
예.
그럼 지세븐을 가면 이, 이게 소멸하는데 워낙에 쓸데없는 정치적 논쟁을 할 걸 알, 알고 계셨어요.
음, 그쵸.
근데 이제 중동 사태가 터지고 터지고 하면서 마지막 순간에 바뀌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런 일이 없었으면 나토에 가가지고 그냥 그 상징적인 참석하고 그냥 올 생각이었는데 지금 가면은 뭔가 청구서 같은 게 잔뜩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 네. 그럼요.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 얘기하는 건 자꾸 정상회담 해가지고 관세 얘기해야 된다는, 일단 가더라도 트럼프가 오더라도 이 정상회담, 정식회담은 못합니다.
그쪽에서.
이번에서도.
아니, 그 나토에 오래 있지도 않아요, 트럼프는.
그렇지도 않고요.
그리고 지금 가면 중동 우크라이나 문제, 중동 문제, 그러니까 유럽 안보와 중, 저 중동 안보 문제에 다 휘말려 들어갈 가능성이
다자회담이 발만. 예.
휘말려서
그렇죠.
있거든요.
유럽의 이슈를 우리한테 당신도 이거 해줘, 저거 해줘 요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제가 지난, 지난 이 년간 여기 있는 주한 유럽 대사들을 몇 명 만났는데 하나 한결같이 한 목소리예요.
우리가 당사자도 아닌데.
한국 참전하라고.
응.
최소한 무기 보내라고. 한국 같은 나라가 어떻게 도움받았던 국가가 안 하느냐고 압박이 있는데 저기 가면 그냥 저는 안 가신 게 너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
우크라이나에. 그렇지. 그거 그렇게 부담을 지우려고 끌어들인 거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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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국을 애초에. 아, 애초에 가지 말았어야 되는데, 야, 그거 니네 나, 니네 나토 유럽 군사회의 아니야. 그걸 우리를 왜 끌어들여. 근데 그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낼름 받아서 간 거 아니에요, 그 자리에. 그래서 우리한테 이득이 뭐 있어요? 아무것도 없어요.